네, 저희 큐리오드는 학습 콘텐츠를 통해서 선생님들과 학생들 간의 상호작용 그리고 선생님들 간의 상호작용을 돕고 있는 회사입니다. 네, 저희의 서비스로는 컨텐츠를 저작하는 도구인 XELF와 XELF를 통해서 저작한 컨텐츠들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학교의 맞춤형 솔루션으로 새롭게 출시한 유클래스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. 유클래스 서비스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네, XELF의 기존 에디터 기능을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에 별도의 코딩 없이도 인터랙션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기능들을 학습 콘텐츠에 적용해서 만들 수 있고, 그런 것들을 링크를 통해서 학습자에게 공유를 하기 때문에 학습자들은 별도의 로그인이나 회원가입을 하지 않고도 곧바로 학습 콘텐츠에 접근해서 학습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유클래스는 학교 단위의 솔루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학교 내에서 선생님들께서 같은 콘텐츠들을 활용하고 재사용하고 또 간단한 페이지 복사 기능 같은 간단한 기능들을 통해서 컨텐츠를 쉽게 만드시고 학생들한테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퀴즈나 설문 같은 기존의 다른 서비스에서 익숙하게 사용하시고 계셨던 서비스들, 기능들도 저희가 추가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서비스를 많이 보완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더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 에듀테크랩 실증과 여기 행사에 참여하면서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께 많은 피드백도 받고 어떤 많은 냉철한 지적도 많이 받으면서 저희 서비스의 문제점과 그리고 앞으로 개선해 나가야 될 점들을 많이 느끼고 있는데 그런 말씀 주신 부분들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느낀 부분 많이 참고해서 더 나은 서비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